우리 김학용 의원님, 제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이번에 우리 김학용 의원님이 원내로 다시 돌아오시면은 우리 국민의힘 지금 경기도의 의원이 많이 부족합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거의 4분의 1을 장악하는 경기도에 우리 의원님들이 부족해서 민주당에게 경기도 문제에 있어가지고 계속 밀립니다. 여기 평택의 유의동 의원님도 계시지만은 만약에 여러분이 압도적인 표로 이번에 우리 김학용 의원님 당선시켜 주시면은 평택이랑 안성은 옆 동네 맞죠, 여러분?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지금 건설되는 삼성 고덕 캠퍼스도 확실하게 지역에서 밀어올리고 그걸로 경제 발전시키고 주거환경 개선시키고 하면 이 평택과 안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경기도에서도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만약 윤석열 후보가 3월 9일에 대통령으로 당선된다 하더라도 민주당이 170석 넘는 의석을 가진 거대 야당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견제할지도 모릅니다. 민주당이 여당인데도 저렇게 억척스러운데 야당 되면은, 그리고 170석 가지고 있으면은 얼마나 억척스럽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는 야당에서 그래도 좀 말을 들을 수 있도록 국회 경험이 풍부하고 여러 협상도 진행해본 경험이 있고 큰 정치해본 경험이 있는 다선 의원 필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당대표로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이미 우리 평택의 유의동 의원님은 당의 정책위 의장으로서 당의 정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지역구가 평택이면은 안성 문제도 하고 같은 생활권이다 보니까 아는 것도 많고 이미 우리 국민의힘에서 평택과 안성 문제는 주요 문제가 되어 있는데 이 김학용 의원님까지 다시 원내에 다선 의원으로 돌아오시면은 두말할 것 없이 이 안성, 평택 문제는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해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에서 김학용 의원님이 당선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김학용 의원님이 압도적인 표로 당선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그렇게 해야지만이 다음 지방선거에서도 우리 국민의힘이 안성과 평택의 지방행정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발휘해서 의원님들과 함께 지역 발전시킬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당원 여러분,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여러분이 앞으로 남은 선거까지 2주 동안 한 발짝 더 떼시고 한 번 더 주변의 마음을 못 정하신 분들 설득시켜 주시고 꼭 투표장에 가서 3월 9일 날 투표하시면은 이 안성 매우 크게 바뀝니다. 그리고 이 안성 바뀌면은 여러분 살림살이 나아집니다. 만약에 주변에 아직까지 마음을 못 정한 안성시민이 있으면은 가서 요거 하나만 물어봐 주십시오. 지난 5년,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안성주민 살림살이 나아졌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살림살이 안 나아졌으면은 이번엔 국회의원도 누구? 대통령은 누구? 콕 찍어가지고 당선시켜서 안성주민 삶 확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 후보 지금 수원에서 유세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윤석열 후보 정말 이렇게 유세장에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본인은 정치를 한 지 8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빚을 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로지 나를 정치에 불러주고 키워주신 국민에게만 빚을 졌다. 그래서 나는 그 빚을 국민에게 갚기 위해서 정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국민에게 진 빚을 갚겠다는 뜻으로 정치하고 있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 김학용 의원님 어떻겠습니까? 지금까지 정치하면서 깨끗하게 정치했고 누구보다도 본인을 어릴 때부터 키워주신 안성주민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는 그런 정치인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김학용 의원님 다시 한번 안성 주민들께 진 그 많은 빚을 갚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3월 9일 선거에서 모두 김학용, 윤석열 한 표씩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렇게 와서 큰 소리로 외치면서 목 상태가 안 좋아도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석수가 적기 때문에 여러분이 윤석열을 당선시켜 주시고 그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길 바란다면은 어느 때보다 여러분이 압도적인 표로 정치력이 뛰어나고 국회 내에서 인간관계가 원만해서 누구나 좋아하는 우리 김학용 의원님을 당선시켜 주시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에 압도적인 표로 우리 윤석열 후보 그리고 김학용 의원님 당선시켜 주시면은 우리 유의동 정책위의장과 당대표 이준석이 보증하고 안성, 평택 이 주변 지역 발전 꼭 이뤄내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연일 고생하시는 우리 이준석 대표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용성 청년위원, 우리 이용성 선대위원장님 들어오세요. 이번에 옛날 같지 않고 젊은 친구들을 선대위원장으로 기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가 되더니 하도 잘해서 저도 이번에 비슷하게 하려고 우리 이용성 위원장을 했는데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이용성 위원장이 여기 보면은요, 보이시죠? 준스톤, 준스톤은 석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학드래곤, 학용이니까 용이 드래곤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 선대위원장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선대위원장님 저 같이 손 한번 흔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입지 못하니까 딱 들고. 자, 가자.